상대의 원료 법칙. 안녕하세요. 상대의 원료 법칙. 오늘은 배농축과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농축과즙에 그럼 배 말고 다른 게 왜 들어갈까? 그전에는 백 퍼센트라고 해서, 어, 제조를 할 때 브릭스를 육십오에서 칠십이 브릭스 정도로 맞춰주기 위해서 다른 원료들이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인 제조 방법이었습니다. 식품위생법에서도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어떤 규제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 이렇게 생산을 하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기만을 당한다, 진짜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인식이 좀 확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백 퍼센트를 넣은 제품이 아닌 경우에는 백 퍼센트라는 말을 쓰지 말자, 이런 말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식품위생법 그리고 시행규칙에 따라서 백 퍼센트가 쓰이지 않은 제품들은 실제 배합된 배합비로 기록을 하도록 법 규정을 재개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배 농축액이라고 하는 제품들을 보면 백 퍼센트라는 제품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을 거예요. 배만 백 퍼센트를 투입을 하는 경우가 적기 때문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배만 백 퍼센트를 육십오에서 칠십이 브릭스까지 이렇게 농축을 시키려고 보면 부자재 또는 부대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배 농축과즙에 그럼 배 말고 어떤 원료가 더 들어가느냐? 보통은 한 구십 퍼센트 정도를 어느 정도 수분을 날리고 농축을 합니다. 마지막 단계에서 사실 오에서 십 브릭스 또는 이십 브릭스 정도를 올리는 게 제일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고 힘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느 정도 매뉴얼화 시키고 일정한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감미당 또는 그 저감미당과 비슷한 원료들로 채워 넣게 됩니다. 그래서 저감미당이랑 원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백 퍼센트라는 원료보다는 구십 퍼센트 또는 팔십오 퍼센트의 배 과즙 또는 배 원물을 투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배농축과즙, 배농축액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까요? 배농축과즙은, 어, 배에 관련된 제품뿐만 아니라 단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을 넣거나 원료를 투입하기보다 배농축과즙으로 마케팅상의 긍정적인 효과 그리고 대체 원료 효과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설탕이나 감미료 이런 것들 대신에 배농축액을 넣기도 하고요. 양념장이나 이런 데에 배 원물을 넣기보다는 배 농축과즙을 넣게 되면 배가 생산되지 않는 시즌, 배 가격이 올라간 시즌 이런 때에 배 농축과즙을 이용을 해서 일정한 가격과 그리고 공급의 안정성을 서로 다 꾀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배 농축과즙을 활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를 사용해야 되느냐? 배 원물을 사용하셨던 거에 한 다섯 배 정도 배율을 가진다고 보면 됩니다. 오분의 일 정도만 넣으시고 나머지는 정제수라던가 아니면 다른 원료로 보충을 하시면 배 농축과즙을 효과적이고 경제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배 농축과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현장에서 사용되는 정보들이다 보니까 어려운 내용이 많으실 거예요. 여전히 어려우신 내용은 카톡 풀친 큐알코드를 읽으셔서 저희에게 질문을 주시면 저희가 다음 방송이나 댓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상대의 원료 법칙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